지속 가능성이라는 게 말이 거창해서 그렇지 사실은 우리 아이들, 우리 손자 손녀들 잘 살 수 있는 나라 만들어주겠다. 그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잘 살아져야죠. 어떤 사회가 어떤 상태인지를 알려주는 지표가 두 개가 있거든요. 자살률하고 출생률입니다. 생각해 보시면요. 자살률이 왜 높습니까? 지금 우리 삶이 힘들다고 느끼는 사람이 많으니까 자살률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우리가 미래의 희망을 못 가지니까 출생률이 낮아지는 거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내가 죽고 나서도 우리 아이가 나보다 행복하게 살겠지. 그러면 아이를 낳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 우리가 아이를 낳았는데 얘는 우리보다 훨씬 더 불행하게 살아요. 그럼 어떻게 아이를 낳아요? 근데 우리나라 뭡니까? 지금 보면 자살률 세계 1등, 출생률 세계 꼴찌. 그러니까 이 수치만 보면 지금 GDP가 3만 불 이런 거 상관없어요. 진짜 우리가 느끼는 게 지금 우리 삶이 너무나도 힘들고 미래의 희망을 못 가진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다른 변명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다 우리 당원분들이시잖아요. 우리나라 잘 되기를 바라시잖아요. 정치의 역할이 뭡니까? 딴 거 없습니다. 저는 정치 제일 쉽게 설명하는 방법이 그 나라의 출생률을 높이고 자살률을 낮추는 일을 하는 게 정치의 역할이다. 그게 저는 제일 중요하고 그게 다 안 것 같아요. 정치를 잘하는 나라는 자살률도 낮고 출생률도 높습니다. 그런 일에 국민의힘이 앞장서야죠. 다른 당이 아무 관심이 없을 때 우리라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임금 문제 말씀드렸고요. 연금도 사실 심각합니다. 사실 보시면 연금 받는 분들은 연금이 깎인다고 그러면 싫죠. 그 다음에 또 청년들은 40년 후에 받는 연금 지금 관심 없거든요. 그래서 잘 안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정말로 심각하다는 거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자, 보시면요. 연금이 2055년에 고갈됩니다. 그러면 1990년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 여기도 계실 것 같은데 1990년에 태어난 사람이 평생 국민연금을 납부를 하고 나서 받는 때가 2055년이거든요. 그때 국가에서 줄 돈이 한 푼도 없습니다. 말이 됩니까? 더 심각한 것은 세월이 흘러가서 2088년이 되면 어떻게 되느냐? 국민연금 누적 적자가 일경 7천조 원. 이대로 놔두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걸 한꺼번에 고칠 수는 없거든요. 지금까지 대한민국 모든 정부에서 연금 개혁을 안 한 정부가 하나도 없습니다. 유일한 예외가 뭐냐? 문재인 정부입니다. 5년 내내 연금 개혁 안 한 유일한 정부가 문재인 정부예요. 욕 듣는 거 싫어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욕을 많이 듣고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참 이럴 때 양산 가서 데모하고 싶은 생각이 막 불뚝불뚝 듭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윤석열 정부부터라도 책임을 가지고 해야 되고요. 이게 너무 급격하면은 가능하지도 않고 부작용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윤석열 정부에서 이 연금 문제 반드시 어느 정도까지는 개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 정권 재창출해서 그 다음 정권에서 또 책임감을 가지고 또 여기에 대해서 개혁하고 지금 그래야지 대한민국이 살 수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 아이들이 살 수 있는 나라가 되는 거죠. 잘못하면 우리 아이들이 그냥 허덕허덕 빚만 갚다가 인생을 보내면 그게 되겠습니까? 부모 마음이 그렇지가 않잖아요.